More safe, 더 안전한 산업 현장. Better life, 어제보다 더 나은 삶. 산업재해뿐만 아니라 마음의 재해도 예방해드리는 LFE 연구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LFE 소장과 함께하는 쉽고 재미있는 산업안전에 관한 이야기. 준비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죠. More safe, 더 안전한 산업 현장. Better life, 어제보다 더 나은 삶. 산업재해뿐만 아니라 마음의 재해도 예방해드리는 LFE 연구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LFE다. LFE 소장과 함께하는 쉽고 재미있는 산업안전에 관한 이야기. 준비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LFE 랩의 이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2관 지게차가 되겠습니다. forklift가 되겠네요. 자, 영어에서 알다시피 포크가 있겠죠. 지게발이라고 하는데 그 포크 두 개 있죠. 그 forklift, lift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위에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리프트 기억하시죠? 그래서 forklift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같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산업 현장에서 거의 빼놓지 않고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 그런 기계가 되겠죠. 그래서 지게차를 굉장히 많이 쓴다. 그 말은 뭐냐면은 굉장히 많은 사고도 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제 얘기를 드리자면 저는 지게차 운전 기능사 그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격증을 따고 나서 건설 조종 면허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면허증을 발급을 받아서 지금 제가 그 군생활 때 취득하고 약 3년간 지게차 운전을 했기 때문에 2008년에 취득했으니까 한 16년 정도 됐네요. 16년 정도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가장 많이 운전을 하고 접하지만은 제가 지게차로 인해서 골절 또 산업재해도 당한 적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 겨울이 되면은 이 지금 오른쪽 복숭아뼈죠. 그쪽이 좀 아픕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다치면은 이 완치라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골절 당하거나 아무튼 뭐 예를 들어서 큰 사고가 있었으면은 원상태로 돌아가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픈 분이 그 아픈 사람을 알다시피 산업재해 유경험자다 보니까 이 산업 현장 가보면은 남일 같지가 않습니다.
물론 저도 처음부터 이 산업재해와 관련된 그리고 예방에 관련된 것들을 공부하고 적용하지는 않았지만은 지금 위치에서 볼 때는 굉장히 위험한 부분들이 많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우리가 8시간 최저임금 혹은 그 이상 받으면서 산업 현장에서 그 조종하고 운전하고 또 노동하는 것이 우리 생명과도 직결돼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생명을 걸고 우리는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 여러분들 산업 현장에 계시든지 아니면은 관리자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컨설팅 업체 분이라든지 상관없이 정말 그 하나의 그 어떤 잠재 위험 요소, 아차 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얘기하고 그것들을 관리자가 듣고 개선했을 때 우리는 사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썩 좋아하진 않습니다. 귀찮아해요. 그래서 이런 의식, 이런 마인드를 개선하는 게 바로 우리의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딱 한 가지라고 저는 봐요. 잠재 위험 요인을 봤다, 발견했다. 그러면은 지나치면 안 됩니다. 전에는 관리자가 아니고 그냥 종사자 분들도 이제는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근로자 참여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전 같은 경우에는 관리자 따로 또 종사자 따로 이렇게 안전보건에 관한 그런 일들을 했다면 이제는 전 근로자들이 함께 모여서 잠재 위험을 찾고 개발하고 안전 건의도 하고 이렇게 개선해 나가는 게 우리가 지향해야 될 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해야 될 것은 산업 현장에서 그 잠재 위험 요소를 발견해야 되죠. 발견하려면 알아야 되죠. 그래서 이 만화 기준에 관한 규칙도 그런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게차가 뭐고 지게차 위험 요인이 뭐고 법적인 요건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지적을 하죠. 그렇죠? 일단은 이 지적이라는 것은 생명과도 같죠. 그렇죠? 지적을 해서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개선까지는 우리가 하는 업무는 아니죠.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설비 투자를 한다든지 안전보호구 함이 없으니까 그거를 설치한다든지 방독 마스크가 정화통이 유효기간이 지났는데 그거를 다시 재구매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기한을 올리는 거죠. 기한을 올리려면 현장을 우리 순회 점검하고 근로자의 목소리도 들어봐야겠죠. 그거를 중간 링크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담당자나 조직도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대표자가 바로 있으면 대표자한테 보고를 하시면 되고 공장장 혹은 안전관리자분이 있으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절충해서 이렇게 하셔야 되죠. 그래서 거기까지입니다. 기한 올려가지고 이런 잠재 위험이 있고 안전보건 안 쓰는데 그거에 대해서 뭔가 대책이 필요하다. 그것을 우리가 문서로 남겨야 됩니다. 그래서 문서로 남겨서 윗분들한테 토스하는 거예요. 내가 할 업무는 그겁니다. 안전관리자가 됐건 관리감독자가 됐건 직무와 역할이 있죠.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 약간 다르긴 합니다. 나중에 안전관리자 업무하고 그 다음에 관리감독자가 하는 일, 역할, 임무와 역할 이것은 조금 다르긴 한데 아무튼 큰 틀에서는 비슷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찾고 개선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표자나 그 윗분들이 그거를 거절한다 혹은 그거를 무시한다 그러면은 한두 번 하시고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계속 그 회사를 다니려면 계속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한두 번은 욕해요. 그렇죠? 저도 경험자입니다. 계속 오면은 귀찮게 왜 그러냐부터 시작해서 생산성, 품질이 우선이지 무슨 안전이냐, 내가 뭐 40년 여기 일했는데 뭐 사고도 안 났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여러분들 그거 듣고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것은 그분의 생각이고 내 위치에서 내가 해야 될 것은 그거잖아요. 그렇죠? 보고하는 겁니다. 그리고 보고했을 때 나중에 그러면 안 되겠지만은 중대재해가 났습니다. 그러면 누가 책임질 거냐고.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구두상으로 1차로 보고하고 서류를 만드세요. 한 장짜리 우리 안전건의, 예를 들어서 현장 순회 점검 보고서 이런 게 있잖아요. 보고서라고 또 없습니다. 첫 장에 한 장, 반 장입니다. 그것만 써서 기한 올리면 됩니다. 그래서 그 대표자라든지 윗사람이 사인하면 끝이에요. 그 책임은 그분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위험한 것을 봤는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 사비 들여서 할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서 현장을 그렇게 좀 더 쾌적하고 안전하게 만들어가는 게 우리의 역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은 제가 교육을 한 달에 4번 정도 다닙니다. 출장 교육을 다니는데 안전관리자 분들이나 그리고 관리감독자, 예비 그 안전관리자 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산재 나거나 중대재해 나면은 내가 책임지는 게 아니냐, 벌써부터 이런 걱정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no라고 대답합니다. 물론 100%라는 건 없지만은 99%도 100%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책임 안 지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만 해야 될 임무와 역할을 성실히 했느냐 그 부분은 따져볼 수가 있다, 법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즐겁게 하시고 여러분들 임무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사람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해야 될 업무를 성실하게 하시면 되고, 무시할 것은 무시하시고 여러분 업무를 묵묵히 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 사람이 처한 분야에서 성공하기 위한 제1법칙은 뭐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밀고 끝까지 나아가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게 뭐 교만하거나 뭐 다른 사람의 말을 전혀 안 듣고 이게 아니고 내가 결정한 거, 내 임무와 역할이 정해져 있으면 그 업무를 끝까지 한번 해보자, 그런 취지로 쭉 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관 지게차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게차 매우 중요하고 지게차에 대해서 사실 쓸 말이 많죠. 지게차 종류부터 해가지고 이 운전 가동 범위, 뭐 carriage, master, lift chain 뭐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들어가면은 기계안전 기술사가 되셔야 됩니다. 필요한 것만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전조등의 설치가 먼저 나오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지게차 전조등이다. 그래서 지게차의 전조등과 후미등을 갖추지 아니한 지게차를 사용해서는 아니 된다. 이 말은 뭐죠? 이거 안 하면은 특별사법경찰관 근로감독관이 와가지고 전조등, 후미등 안 켜져 있거나 혹은 달려 있는데 고장났다, 딱지 끊습니다. 그 내용입니다. 자, 다만 작업을 안전하게 수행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명이 확보되어 있는 장소에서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항상 끝을 봐야 됩니다. 자, 법은 이런데 기준은 이런데 다만 이 기준을 여러분들이 준용하시면 됩니다. 받거나 그리고 굳이 전조등 후미등을 안 켜도 되는 사업장이 있겠죠. 굉장히 밝은 사업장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조도 기준도 있죠. 뭐 75, 150, 300 그 이상으로 뭐 정밀 작업이냐, 뭐 간단한 작업이냐, 보통 작업이냐 이런 게 있는데 그 기준을 충족하고 그 이상으로 충족하고 충분한 조명이 확보되어 있을 때, 자, 이것은 그 기준도 중요하지만은 현장에 봤을 때 육감이 있죠. 그 육감으로 느껴지는 그 딱 분위기만 봐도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보면은 지게차 작업 중, 자, 지게차 잠재 위험 요인을 뭐 세 가지만 혹은 다섯 가지만 뽑아 보십시오. 먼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지게차, 뭐 충돌, 협착, 뭐 끼임 비슷한 말이죠. 자, 그리고 여기 위에 올라가서 물건이 낙하할 수도 있죠. 낙하할 수도 있고, 또 근로자분들이 올라가가지고 물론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포크에 올라가서 뭐 유지보수 작업을 한다든지 전등 교체하다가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 제 사업장에 전등 교체하러 위로 올라갔다가 갑자기 이 지게 그 포크가 흔들흔들 거리면서 50대 분들 떨어져서 크게 다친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 사람이 떨어졌으니까 추락이 되겠네요. 이런 다섯 가지 위험 요인, 물론 더 있겠죠. 찾아보시면. 아무튼 이게 위험 요인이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고 지게차를 누가 운전한다, 그럼 그걸 유심히 보는 거죠. 협착, 끼임, 뭐 충돌, 낙하, 비례 이런 것들 보면서 잠재 위험 요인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운전자한테 유자격자가 해야겠죠. 그분한테 고지하고 그리고 보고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게차 작업 중에서 충돌할 위험이 있는 경우, 충돌할 위험 굉장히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재해 형태죠. 충돌이 위험이 있겠네요. 자, 지게차에 사람이 포크에 타가지고 올라갈 확률, 떨어질 확률보다 당연히 물건 싣고 가다가 혹은 이 지게차 포크나 뭐 본체의 바디에 당연히 충돌할 위험이 월등히 높겠죠. 그래서 충돌을 먼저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 있는 경우에는 자, 지게차의 후진 경보기와 경광등을 설치하거나 후방 감지 CCTV가 되겠네요. 자, 후방을 확인할 수 있는 조치를 해야 된다. 자, 2번은 이 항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충돌할 위험이 있는 경우 99%죠. 그렇죠? 다 충돌할 위험이 있는 거죠. 지게차 자체가 회전 방향이 높고 헤비한 그 물건들을 싣고 나르는 거니까 당연히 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후진 경보기 기억하시죠? 후진했을 때 소리 나는 거죠. 경광등 조심하세요. 비켜나세요. 물건을 운반 중입니다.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경광등 당연히 사인을 울려야 되고요. 후방 감지기 보통 세트입니다. 이게 하나하나 떨어진 게 아니고 요즘 나오는 지게차들 그리고 기준들 보면은 다 세트로 3종 세트로 하고 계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게차 이거 안전보건공단에서 가져온 자료인데 여러분들이 구성 요소를 한번 보시면 되겠네요. Must lift chain, 그 안에 체인이 있죠. 오르락 내리락 위아래로 리프팅 해야 되니까 맞습니다. 자, carriage가 있고요. Carriage 없으면 큰일 나죠. 그렇죠. 물건이 뒤로 넘어오거나 이런 것들을 방지해주는 세이프티 가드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요. Fork arm이 있죠. 포크가 있고 fork arm, 그래서 지지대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오버헤드 가드 우리 기준 좀 이따 나오는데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위로 물건이 넘어갔을 때 운전자를 보호하는 거죠. 운전자 헤드를 보호하는 거 오버헤드 가드가 되겠습니다. 조향 핸들 말 그대로 핸들, 그리고 counterweight가 되겠네요. Counterweight, 그 다음에 조작 레버 이렇게 달려 있다. 여러분들이 구성이 되어 있다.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0조 헤드 가드인데요. 자, 헤드 가드만큼 중요한 게 또 없죠. 왜냐면은 일단은 물건을 리프팅하고 또 다운하고 이런 과정에서 이 물건이 뒤로 실제로 쏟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그 상하수도 파이프 만드는 회사에서 3년간 중소기업에서 복무를 했는데 이게 위에서 다발이 위로 끊어져서 위로 넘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위에 올려서 이송을 하는데 그게 이제 넘어가는 경우도 빈번하게 있습니다. Head guard가 있는데 그냥 일반 우리가 용접해서 쓰는 head guard가 아니고 기준이 있죠. 강도 기준이 반드시 적용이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Head guard입니다. 머리를 보호하는 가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세부 사항을 한번 봅니다. 자, 강도는 지게차 최대 하중의 2배, 2배 값입니다. 굉장히 세게 적용하죠. 2배 값, 지게차에 견딜 수 있는 최대 하중입니다. 그거를 maximum weight를 2배 이상 견딜 수 있는 거 굉장하죠. 여유를 굉장히 많이 둔 겁니다. 자, 4톤 넘는, 지게차 4톤 넘는 것은 4톤 기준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시험 때 많이 나왔던 숫자입니다. 상부 틀의 각 개구의 폭 또는 길이가 head guard입니다. 16cm 미만일 것 기억하시죠? 미만입니다. 그래서 이게 개구부 폭이죠. 폭이 되겠죠. 왜냐하면 이 폭이 너무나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또 그 사이로 물건이 떨어져서 맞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조그마한 파이프라든지 부속품을 싣고 가다가 위로 넘어갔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 폭이나 이 길이가 너무 촘촘하지 않고 너무나 또 와이드하면 이게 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 운전자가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기준을 16cm 미만으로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손 쫙 펴보시면 성인 남성 그 한 뼘의 길이가 거의 20cm입니다. 그거보다 조금 작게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3호 보십니다. 3호는 당연히 기준이 있죠. 그래서 운전자가 앉아서 조작하거나 앉아서, 주로 이제 앉아서 하죠. 요즘에는 이제 서서 하는 경우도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앉아서 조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서서 조작하는 지게차 head guard는 한국산업표준 KS 기준을 준용한다. 그 기준을 보시면 되겠는데 그 기준이 뭐냐? 그래서 이 기준입니다. 앉아서 했을 경우에는 그 높이가 있어야 되느냐, 그 기준입니다. 좌승 앉아서 하는 거하고 입승 서서 하는 거 있죠. 그래서 앉아서 하는 거는 기준이 903mm 이상입니다. 903mm. 그러니까 head guard하고 앉아 있는 그 시트하고 위치, 그 좌승식 그게 903mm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입승식 서서 하는 경우는 당연히 더 높이 뛰어야겠죠. 서 있기 때문에. 그래서 1.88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88 그러니까 1.88m가 되겠네요. 1880mm니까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 숫자 같은 거는 시험 보시는 분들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81조입니다. Backrest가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발음이 잘 안 됩니다. Backrest 이렇게 하는데 backrest입니다. 아무튼 발음이 좀 어렵다. 아무튼 backrest 이렇게 돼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포크 달려 있고 이게 backrest입니다. 그래서 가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이거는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는 포인트가 당연히 화물 낙하 방지입니다. 화물 낙하 방지. 그래서 backrest가 없으면은 당연히 사용하면 안 돼요. 다만 마스트의 후방에서 화물이 낙하함으로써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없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근데 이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것도 물론 뭐 특별한 경우가 있긴 한데 다 세트입니다. 세트. 그냥 이 세트로 나왔는데 이거 떼고 하는 경우는 못 봤어요. 그러니까 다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82조가 되겠습니다.
팔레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팔레트 밑에 시옷 쓰고 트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정확한 그 표현은 팔레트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는데, 제가 왜 이거를 잠깐 말씀드리냐면 저희 같은 안전관리 뭐 지도기관이나 뭐 대행기관이나 아니면 뭐 컨설팅 기관 같은 경우는 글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점검하면은 써주는데 정확한 용어 정의가 정말 중요합니다. 물론 뭐 제가 뭐 시옷을 썼다고 해서 그거를 알아본 사람도 물론 없을 경우도 있고, 그리고 알아보더라도 넘어가는 경우가 있긴 한데 정확한 용어 정의를 반드시 해야 우리도 레벨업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사업주는 지게차에 의한 하역 운반 작업에 사용하는 팔레트 또는 skid, 팔레트하고 skid라는 게 있죠. 그래서 전용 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해당하는 것을 사용해야 된다. 임의로 제작하거나 아무거나 강도 나오지 않는 거 쓰지 말라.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팔레트는 뭐 여러분 아시죠? 그냥 외부에서 뭐 제작해서 플라스틱 팔레트로 해가지고 납품해 주는 데도 있고, 자체로 이제 제작해서 그 강도 기준을 준용해서 쓰는 데도 많습니다. 자, 아무튼 적지 않은 화물의 중량에 따른 충분한 강도를 가질 것. 당연한 내용이죠. 너무 쉽죠. 자, 예를 들어서 이게 뭐 100kg를 상시 패키징해서 나가는 그런 팔레트인데 이게 100kg도 못 견디면 부러지겠죠. 기본 산수입니다. 그 기준이 되겠습니다. 심한 손상 또는 변형 또는 부식이 없을 것. 이것은 말 그대로 재료에 관한 기준입니다. 재료 선정을 어떻게 할 거냐. 보통은 이제 조금 그 가벼운 것들은 이제 나무로 짜기도 하고, 조금 무게가 나간다, 뭐 톤백이다 그러면은 플라스틱으로 하죠. 왜냐면은 이게 부식이나 이런 문제가 없이 오래 쓰려면은 플라스틱만한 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183조입니다. 좌석 안전띠의 착용 등. 자, 이거 굉장히 많이 간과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지게차 저 다닐 때만 하더라도 안전띠 착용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된다? 원래는 해야 됩니다. 안전띠를 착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작하선, 그러니까 서서 하는 것은 안 해도 됩니다. 기준이 없어요. 그러니까 앉아서 조작하는 방식의 지게차를 운전하는 근로자에게 좌석 안전띠를 반드시 착용하고 하도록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1항에 따른 지게차를 운전하는 근로자는 좌석 안전띠를 착용해야 된다. 자, 1항은 지도하는 거고요. 2항은 그 근로자가 지도를 받았으면 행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네요. 자, 제3관으로 넘어왔습니다. 구내 운반차가 되겠습니다. 184조 제동장치 등이 되겠습니다. 구내 운반차 용어를 잘 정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작업장 내, 사업장 내, 작업 현장 내 이렇게 적용을 하시고 운반을 주 목적으로 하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작업장 내에서 운반을 주 목적으로 한다. 그거를 한정한다. 그 말은 뭐냐면 아무 차량이나 구내 운반차라고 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작업장 내 운반을 목적으로 한다. 경우에는 다음 각호의 사항을 준수해야 됩니다. 주행을 제동, 정지 상태 유지. 당연히 제동장치 기본이 되겠고요.
경음기를 갖춰야 되겠고요. 자, 운전석이 차 실내에 있는 것은 좌우에 한 개씩 방향 지시기를 갖춰야겠습니다. 방향 지시기 깜빡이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전조등 후미등은 당연히 기본적인 사항이고요. 자, 다마는 지게차랑 똑같습니다. 작업을 안전하게 하기 위한 필요한 충분한 조명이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 내용이 되겠네요. 자, 185조입니다. 연결 장치가 되겠고요. 구내 운반차의 피견인차를 연결하는 경우에는 적합한 연결 장치를 사용해야 된다. 자, 보통 그 대기업이나 굉장히 큰 제철소 같은 데 보면은 구내 운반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1톤차, 뭐 우리가 흔히 보는 비슷한 것도 있지만은 다르게 그 개조해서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내 운반차 작업장 내 상시적으로 운반하는 그런 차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별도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준을 적용해서 안전하게 이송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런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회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